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자, 유월 마지막 주, 다음 주면은 또 유월달이 다 지나가는데, 그래서 유월달 내내 그냥 계속 종합지수, 코스닥 지수 다 그냥 쌍거리로 빠져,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도 금요일장 오늘 마무리를 좀 그래도 상승을 좀 줘서 반발 매수세가 좀, 좀, 좀 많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조금 다음 주부터는 발판 한번 좀 닫아볼까. 왜 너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조금 이천삼백까지도 좀 봤던 게 결국 딱 떨어졌어요. 이천삼백까지 좀 봤던 부분이. 자, 관심 종목. 저의 관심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추천주 아닙니다. 그냥 막 사는 게 아니라 공부를 좀 하시고, 제가 올라갈 만한 종목도 있고, 또 옆으로 행보를 하면서 기간 조정을 보일 수 있는 종목들도 있고, 또 지선이 무너지면은 빠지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분석들을 좀 하시고 추적을 하셔서 괜찮아지는 부분이다 그러면은 뭐 입질이 됐건 뭐 해서 한번 공부 차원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종목 선정이에요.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엄청 빠졌죠. 그래도 수익 내는 분들 많았어요. 그리고 또 뭐 우상향으로 가는 종목들도 많았고, 뭐 많지는 않더라도 그 눈에 많이 띄었죠. 그러니까 항상 조심해야 될 거, 욕심, 내동매매, 승질난다고 해가지고 막 그냥 갔다가 돈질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손절, 그리고 항상 심리적인 부분에서 스스로, 스스로와의 싸움에서 이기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항상 수익보다 손실 방어에 집중. 초보분들은 중요한 거 있죠. 각 이평선에서 매수 매도. 각 이평선에서 매수 매도입니다. 손절도 마찬가지고 분할 매수와 분할 매도하는 습관을 들이셔라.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거, 코스피 코스닥 지수의 흐름 파악. 가장 중요한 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일주일에 두 번 라이브 방송 때 조금 여러분들한테 팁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한번 볼게요. 자, 노을이라는 종목인데, 자, 이놈이 이제 뭐 약간 제약 쪽으로 해가지고 원숭이 두창 관련 어떤 그런 부분에서 조금 센 것 같아요. 하지만은 단기 고점에 이제는 좀 다다라기 때문에 만 천 원 정도에는, 하지만 윗꼬리가 두 번 달렸다. 한 번 더 여력은, 한 번 더 눌러줄 수 있는 여력이 있고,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는데, 얘가 음봉으로 연출이 될 때, 뭐, 음봉으로 연출될까요? 아무튼 잘 보시고, 뭐, 지켜주는 자리에서 지켜주는지, 아니면 오일선 지켜주는지, 십일선 지켜주는지, 그걸 한번 보시고, 일단은 뭐, 요런 쪽에 가서 한번 좀 보는 거고, 앞전 고점 가면 한번은 매도 타임이 되는 부분이죠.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노을이. 자, 노을이. 제가 좋아하는 노을이.
압타머 바, 사이언스? 압타머 사이언스. 저 한 세 종목 정도는 제약바이오로 한번 좀 가보려고 해요. 자, 압타머는 지금 윗꼬리가 만 사천 원에서 부담스러워합니다. 부담스러워해. 얘는 떠서 출발하면은 올라가면은 안 되겠죠. 눌러줘야 되는데 다시 한번 눌러주는지를 막 올라올 때 잡으면 안 되는 거고, 내려왔을 경우에는 아직도 벌어져 있어요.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건 매수가 아니라 지켜주는 자리를 한번 지켜봐봐. 이런 자리에서는 어떻게 주가가 움직이는지, 아니면 여기 다시 한번 무너뜨려서 다시 육십 선 쪽으로 오는지, 아니면 한 번 더 튀겨주는지 이렇게 한번 좀 보시고, 한번 튀겨준다고 해서 막 쫓으면 안 됩니다. 괜히 얻어맞을 수가 있어, 오후장에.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항상 눌러줘야 된다. 조정을 주, 조정을 줘야 된다. 압타머 사이언스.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한번 볼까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 일단 한번 얘가 많이 빠졌죠, 그동안에. 이렇게 해서 어휴, 어마무시 어마무시 빠졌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빠졌는데, 자, 이제 반등을 좀 주는 부분에서 이제 첫 번째 좀, 좀 양봉이 좀 나왔습니다. 구 퍼센트대 좀 양봉이 나왔는데, 그래도 요 부분에서는 이십일선, 육십일선 위에서 백이십선을 뚫어줬다. 좀 의미가 있습니다. 의미가 있으니까 요런 애들은 좀 무겁죠. 종목 자체가 무거워요. 일단 다시 한번 조정을 좀, 좀 며칠 줘서 다시 육만 오천 원 쪽으로 오는지 그 부분부터 다시 뭐 이십선, 육십일선 쪽에 지지가 라인이 형성이 이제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번 추적을 해서 뭐 이렇게 막 올라간데 잡으면 좀 그렇죠. 뭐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 하지만은 가급적 조정을 줬을 때 눌러줘야지, 눌러줘야지 또 한번 나중에 올라갈 수 있는 소지도 나옵니다. 이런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것도 좀 보시고, 자, 브이씨, 그죠? 저의 관심 종목 여기서부터 저번 주에 관심 오일선, 십일선에서 매수. 요 종목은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장들이 많이 빠져서 여러분들 너무 의기소침해 있고 모든 종목들이 물려 있고 해서 이 종목을 저 라이브 방송 때 이 종목 하여서 그냥 사세요 하고서 이제 알려드렸는데, 얘가 이렇게 조금, 어? 한 뭐 만 삼천 원, 만 삼천, 뭐 만 사천 원까지 찍고 내려왔는데, 이런 부분에서도 한 일주일 정도 넘게 갖고 가면은 한번 급등이 나올 때 한번 팔아주고, 그래도 한 뭐 일주일 장이 많이 안 좋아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이렇게 좀 수익을. 자, 다시 또 한번 윗꼬리 길죠. 하지만 다시 한번 어차피 올라왔다 내려왔기 때문에 이십선 지지만 해주면은 지금 또 이렇게 양봉이 나옵니다. 그때는 다시는 이제 어떻게 돼? 오일선. 이제 지지선이 또 한번 오일선. 이렇게 음봉이 내려올 때 한번 좀 잘 보시고, 이거 뭐 잘 보세요. 그렇게만 제가 힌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일진홀딩스를 한번 볼까요? 자, 일진홀딩스가 이렇게 급등이 나왔는데, 그죠? 자, 여기서 양봉 양봉 완전히 바닥까지 눌러주고 또 한번 양봉 양봉 눌러주고 또 이제 오늘 또 이렇게 나왔는데, 일진 멀티리어스가 어, 삼성 에스디아이인가 뭐 사람들 크게 하여튼간 뭐 계약을 좀, 좀 맺었는지 어쩌는지 한번 공식 좀 종목 뉴스 한번 찾아보시고, 얘가 좀 앞전에 설명드렸죠. 박스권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그죠? 애누리 없어. 애누리 없다니까 딱 떨어지죠. 얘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러면 하단 박스에서는 집중, 그죠? 상단에서는 한번 매도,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때 얘는 다시 한번 조정을 줬을 때 이제는 또 한번 조정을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준다 하더라도 중간 정도에서만 한번 멈춰주는지 요런 애들 조금 한번 보고. 일진홀딩스. 자, 라온피플, 라온피플? 라온피플로 한번 가볼까요? 자, 양봉 양봉 나고 장대 음봉인데 오늘 그래도 한번 강한 상승을 줬지만 윗꼬리가 달렸다. 자, 이러면 얘는 이제 이 백이십일 선 상단과, 그죠? 이십일 선 하단에서 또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는 소지가 나오니까 힘의 균형을 한번은 좀 끝까지 분석을 해서 추적을 해서 한번 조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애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거래량도 좀 요번 기회에 많이 실렸고 바닥권에서 그냥 앞으로 향후 이런 패턴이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많이 실리고 이런 패턴이다. 그랬을 때는 옆으로 어떻게 움직이는지 계속 추적을 하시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다음은 코스모 신소재를 한번 볼까요? 코스모 신소재가 앞전 고점에 딱 얻어 맞았습니다. 아전 맞고 다시 쌍바닥, 얘도 육십일 선에 지지받고 금요일날 오늘 이렇게 조금 올렸어. 그럼 이제 다음은 조금 조정을 옆으로 횡보를 해야겠지. 얘는 올라가면 얻어 맞는 거야. 일단 육만 원 쪽에 가면 얻어 맞아. 그럼 여기서 바로 올라가면 얻어 맞겠죠. 그 바로 올라가면 바로 올라가면 얻어 맞다 보면은 그때부터는 차트가 만 거죠. 그럼 얘는 조정을 줘야 됩니다. 월요일부터 조정을 줘서 어디까지 조정을 주는지. 얘는 육십 선이 깨지면 안 되겠죠. 이제 육십 선이 깨지면 안 돼. 그냥 이십일 선, 육십일 선 쪽에 한번 조금 좀 지켜봐라. 요건. 자, 코스모 신소재 라온피플 했고, 자, 디젠스를 한번 볼까요? 자동차 관련. 자, 이렇게 저 앞전에 천삼백구십 원, 또 천이백 원에서부터 천이백오십 원까지 악성 매물이 많아요. 그래도 한 번은 음봉 나오고 또 양봉 오늘 눌렀다가 오늘 양봉.
이래도 약간은 좀 앞전 매물 이놈 때문에 이놈이 악성 매물이에요. 악성 매물. 천이백 원부터 천이백오십 원 뭐 이게 다 매물이에요. 여기가 다 매물인데 요놈이 요번 파트에서 이렇게 한번 올려서 얻어 맞을지 아니면은 어떻게 움직일지를 한번 요놈도 추적을 한번 해보세요. 디젠스. 자, 우리의 또 관심 종목이죠. 시노펙스. 그죠? 앞전에. 근데 음봉이 너무 길이가 길었어. 근데 오늘 또 양봉. 자, 요놈도 어떻게 돼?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 있는 소지가 크죠. 이렇게 육십 선 지켜, 끝까지 지켜준다 그러면 또 올라갈 수 있는 소지. 육십 선이 무너진다 그러면은 또 한번 이천팔백 원대로 또 한번 빠질 수 있는 소지도 있고, 그냥 요 모양에서 웃기게 생겼죠. 요런 종목들을 좀 여러분들은 앞으로 분석도 하고 계속 추적도 해서, 아, 거래량이 실리고 양봉 나오고 이렇게 쭉 빠졌다가 양봉 나왔다가 얻어맞고 또 한번 장대 음봉, 아, 음봉의 길이도 좀 긴데 양봉이 나왔네. 어, 지켜주는 자리는 이 자리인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한번 내려와, 내려온다 그러면은 한번 뭐 보철에도 한번 입질 한 줄, 한 줄에도 열 줄에도 한번 뭐 매수를 해서 한번 뭐 분석을 끝까지 추적을 해서 분석을 해봐야죠. 아, 이런 패턴에서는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됐으면 올라가는구나. 아니면 무너지면 손절을 해야겠구나. 이게 좀 공부가 될 겁니다. 자, 드림 씨아이에스. 자, 이런 것은 좀 무겁지요. 이런 것은 무거워. 앞전 매물도 있고 만 사천 원에. 하지만 얘 모든 이평선이 뭉쳐져 있는 자리를 가까스로 지금 올려보면 조금 앞전 매물에 있기 때문에 뭐 급등 나오고 이런 종목은 아니에요. 자, 아니지만은 이렇게 지금 모든 이평선이 뭉쳐져 있는 자리에서 어, 양봉이 나왔어? 약해. 약하지만은 그래도 점진적으로 어떤 식으로 가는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이거를 매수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이렇게 모든 이평선에서 뭉친 자리에서 안 빠지고 다시 양봉이 나왔다. 그럼 칠, 칠 퍼센트대, 그죠? 칠 퍼센트대 양봉 나왔다. 그러면은 얘는 앞으로 어떻게 이 박스 부분에서는 통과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조정을 줬다가 지켜주는 자리 지켜주는지 그리고 올라가는지 한번 좀 잘 보시기 바래요. 자, 이브이 첨단 소재 앞전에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딱 했다가 자, 앞전 맞고서 내려왔습니다. 윗꼬리 아랫꼬리 길어. 근데 얘는 지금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지켜주려고 그래. 이천 원에. 그죠? 그럼 얘는 지지선이 이천 원인데 이천 원이 앞으로 무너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손절을 하든가. 그럼 한 번 더 빠지니까. 근데 여기서 안 무너뜨리고 이천 원 뭐 이런 이십일선에서 안 무너뜨리고 뭐 음봉 살짝 나오고 또 양봉 나온다 하더라도 요 부분에 악성 매물이 있는데 요 부분을 진짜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는지 이십 선 우상향하고 있으니까 그죠? 일단은 우상향하는 게 일단은 그래도 조금 안정적입니다. 자, 이렇게 좀 보시고, 악전 매물이 있으니까 어떻게 움직이는지, 매물 따 있으면 여기서 올라가면 얻어 맞아요. 올라가면 얻어 맞기 때문에 함부로 막 올라갈 때 쫓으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식으로 좀 조정을 줄지 한번 잘, 잘 보세요. 자, 케이지케미칼 뭐 쌍용차 인수 뭐 그것 때문에 이렇게 좀 뭐 급등이 나왔는데, 자, 한번 조금 더 한번 보시고, 자, 그래도 이십일선은 통과를 했다. 그죠? 이십일선 통과는 했지. 요 부분에서는 또 걸리지. 자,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움직일지. 얘는 잘 하면 이십선만 지켜주면은 어떻게 돼요? 또 올라갈 수 있는 포지션이 나오니까 이십선을 지켜주는지 한번 잘 좀 추적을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종목은 이렇게 해서 지금 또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뭐 다른 종목들은 조금 그렇고, 일단 지금 요 종목으로 해서 저는 이제 짧게 뽑아봤으니까 한번 조금 분석들도 하시고 주말에 아시겠죠? 다음 주에는 그동안에 장이 많이 빠져서 진짜 마음고생들 많이 했는데, 음, 앞으로는 좀 좋아지겠죠? 아, 요 힘을 좀 바탕으로 해서 조금 오늘 힘을 바탕으로 해서 좀 다음 주부터는 조금 좋아지길 좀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들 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